프로듀스 엑스 백일의 최종 데뷔 멤버가 조작이라는 루머가 돌기 시작한 지 몇 달째 검찰의 조사를 받던 안준영 피디가 혐의를 인정함에 따라 프로듀스 에스 백일의 데뷔 그룹인 엑스원은 물론 현재 활발히 활동 중이던 아이즈원까지 타격을 입으면서 총체적 난국에 빠졌습니다. 조작 사건이 밝혀지게 되면서 하루 만에 아이즈원에게 일어난 일과 사건의 내막을 알아보겠습니다. 프로듀스 시리즈가 꾸준히 던진 메시지는 당신의 아이돌에게 투표하라 라는 것으로 시청자들이 원하는 예비 아이돌의 연습생 과정부터 지켜보고 원하고 애정하는 연습생을 최종 데뷔로 인해 성공적인 아이돌로 만들어낸다는 컨셉이었으나 이번 검찰 조사에 따라 결국 최종 데뷔 멤버가 사실은 애초에 확정되어 있는 상황이었으며 이 모든 조작 사건의 중심에는 총 연출을 맡은 안준영 피디가 있었습니다. 한 해에도 수십 수백 개의 걸그룹과 보이그룹이 쏟아지면서 아이돌 천국이 되어버린 이 시대에 웬만한 엔터에서도 데뷔를 한다 해도 성공을 담보할 수 없는 연예계 시장이 되어버렸습니다. 때문에 프로듀스 백일의 일 편과 이 편이 대성공을 거둠에 따라 프로듀스를 통해 데뷔조에만 뽑힌다면 사실 연예기획사 입장에서는 한 명의 연습생에게 수천에서 수억의 비용과 몇 년이라는 시간을 들이는 것보다 더 수월하게 성공적인 아이돌을 만들 수 있다고 확신이 되기에 프로듀스 시리즈 방영 이전부터 자금력이 되는 소속사들은 안준영 피디에게 수천에서 수억에 달하는 로비를 하기 시작했고 이에 프로듀스 사십팔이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최종 이십 인까지는 온라인 투표로만 뽑게 되는데 그 이유는 아무리 접대를 받았다고 해도 피디 마음대로 선별했다가 데뷔조 성적이나 시청률이 곤두박질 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물론 접대를 받은 기획사들의 연습생에게는 당연하게도 최종 이십 인 전까지 분량을 팍팍 밀어주었으며 방송에 노출이 많이 된 연습생은 자연스럽게 지지율이 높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여기서 실제로 접대를 해주고도 최종 이십 인 안에 들지도 못한 기획사도 존재했습니다. 이 말을 풀어보면 상당수의 기획사가 크고 작게 안준영 피디에게 금품, 접대 등의 로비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데뷔 멤버는 결국 시청자들이 아닌 안준영 피디의 픽으로 선발되게 됩니다. 엑스원의 경우 사실 데뷔 자체가 홀딩된 상태라 타격이라 말하긴 어려우나 아이즈원은 사실 최전성기 수준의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미지에 극단적인 타격을 입게 되는데 프로듀스 사십팔이 조작이라는 기사가 뜨고 난 이후 지마켓, 잼라이브, 스쿨룩스, 올리브영, 모델에서 모두 잘리고 놀라운 토요일, 아이돌룸, 한국, 일본 엠넷 컴백쇼, 마이리텔 등 모든 방송이 취소되었으며 씨지브이 아이즈원 다큐멘터리 영화까지 상영 취소가 고려 중인 상태입니다. 무엇보다 재미있는 점은 아이즈원을 제작한 엠넷을 운영 중인 씨제이가 가장 앞장서서 아이즈원을 손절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놀라운 건 지금까지 언급한 모든 손절이 기사가 올라온 지 이십사 시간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아이즈원 커뮤니티에서도 비난 여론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사실상 아이즈원이 연예계 퇴출 수순을 밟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조작 사건으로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한동안 오디션 예능이 나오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네요.